불법 승계 범죄자 이재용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노조 파괴 범죄자 이재용을 구속하라!
133쪽에 달하는 공소장 내용을 분석해 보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삼성이 주가 조작을 해서 이재용의 승계를 완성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노총과 민중공동행동 재벌특위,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가 모여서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 김주호 팀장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9월 1일 불구속 기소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 바닥에 노트북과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불법 은닉하는 등 증거인멸의 정황이 확인되었음에도 법원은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았다. 범죄 사건의 중심축은 2015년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간 합병의 불법성 여부에 있다. 양사 간 합병은 단순한 기업 결합을 뛰어넘어 그룹 지배구조가 이재용 부회장을 중심으로 확립되는 핵심 사건이다. 그 과정에서 자본시장법 위반, 해외주주 의결권 자문사 대상 허위정보 유포, 인위적 주가 부양을 위한 허위 호재 공표, 주식 매수 청구 억제 위한 인위적 주가 관리, 자사주 집중 매입을 통한 시세 조종, 국민연금을 상대로 한 허위 정보 제공, 뇌물 공여 등을 통한 대통령의 부당한 영향력 행사 유도, 바이오젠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대로 보유한 콜옵션 권리 등 지배력 관련 주요 사항을 은폐하는 업무상 배임, 2014년 회계연도 삼성 바이오로직스 재무제표 거짓 공시, 2015년 회계연도 삼성 바이오로직스 재무제표 회계 분식 등 불법 사항이 어마어마하다. 검찰은 지난 9월 보도자료를 통해 삼성물산은 제일모직에 비해 매출액이 5.5배, 영업이익 및 총 자산이 3배에 이르는 규모였음에도 주가는 오히려 제일모직이 삼성물산보다 2.6배 높아서 주가 기준의 합병 비율은 이재용 등 제일모직 주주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고 삼성물산 주주에게는 불리했다면서 합병이 사실상 이재용의 승계와 지배력 강화를 위한 치밀한 계획하에 미전실의 독단적 지시로 이뤄졌음을 명확히 확인했다고 밝힌 바 있다.
이제 국정농단 파기환송심 재판도 재개될 것이다. 두 개의 사건은 별건인 것 같지만 하나의 사건으로 이어진다. 국민연금의 천문학적 손해, 구삼성물산의 소액 주주들, 삼성에서 노조 탄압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는 노동자들을 생각한다면 법원은 이재용 부회장, 그리고 함께 기소된 최지성, 김종중 등 전 삼성그룹 수뇌부에게 엄중한 법의 심판을 내려야 할 것이다. 2020년 10월 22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하는 퍼포먼스를 해보겠습니다. 대표자분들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분만 나오세요. 양쪽에 두 분.
두 분 두 분 해가지고. 예.
꽉 묶으세요.
네, 구속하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만 손목도 묶어보지.
너무 이재명 협조적이네.
자, 구호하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조작 범죄자 이재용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불법 승계 범죄자 이재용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노조 파괴 범죄자 이재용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